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오늘 판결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콜센터를 통해서 보험계약을 가입하셨는데 문제가 생겨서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다가 소송을 통해서 보험금을 지급받게 된 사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건의 의뢰인께서는 처음에 리베로 화물차를 운전하고 가시다가 옆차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진로 변경하는 바람에 사고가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결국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크게 다치셨고 영구적인 강직성 사지마비라는 큰 부상을 입게 되셨습니다. 이후에 의뢰인께서는 상해와 후유장애를 이유로 보험금을 청구를 하셨는데요. 보험사는 보험가입 당시에 화물차 소유 및 운전 관련해서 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지의무 위반을 했으니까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고 하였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보험을 가입할 때 사실과 다른 내용을 보험사에게 알렸으니 거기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고 보험금을 주지 않겠다는 내용입니다. 의뢰인은 보험계약할 당시에 화물차 소유 및 운전 사실과 관련해서 이 사실이 보험금 지급 조건이 된다든지 또는 이게 꼭 알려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라든지 하는 내용들을 전혀 설명 듣지 못했기 때문에 이를 이유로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보험금 주지 않는 건 너무나 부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는 이 보험계약이 콜센터, 즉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해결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보험사 콜센터 직원이 이러한 보험계약 체결 당시에 보험계약에 관한 내용을 설명을 하면서 고객님 차에 대한 보장을 넣으려고 하는데 자가용, 승용차, 화물차 어디까지 운전을 하시나요? 라고 질문을 해서 의뢰인분께서는 자가용, 승용차 라는 취지로 대답을 하셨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사실은 의뢰인분이 화물차를 운전함에도 불구하고 자가용 승용차를 운전한다고 대답했기 때문에 그러한 사실을 보험사에 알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불이익을 받는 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의뢰인분과 상담을 하던 과정에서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해당 콜센터 직원이 녹취한 녹음 파일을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본 결과 보험사 직원이, 즉 콜센터 직원이 이 보험계약에 대해서 설명을 너무나 부실하게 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녹음 과정을 한번 보면 콜센터 상담원이 저희 의뢰인분께 질문을 했을 때 자가용, 승용차, 승합차, 화물차 라는 예시 중에서 자가용이라고 답한 다음에 구체적인 보험에 대한 설명을 전혀 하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것을 대답하지 못했을 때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조차도 전혀 설명하지 않았던 것이죠. 더군다나 의뢰인분께서는 자신이 몰고 있던 차가 구체적으로 현대의 어떤 모델인지까지 설명을 하려고 하셨던 부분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콜센터 상담원은 거기까지는 저희가 굳이 알 필요가 없고 간단하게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하고 의뢰인분의 말을 끊은 뒤에 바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갔던 것이죠. 이 사건에서 법원은 보험사가 위와 같은 자동차의 종류에 관련된 문항이 중요한 사항이고 이런 경우에 명확하게 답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한다는 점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하지 않았다고 봤습니다. 결국 법원은 전화 모집인을 통한 계약 체결 과정에서 이러한 운전 차종 특정을 했을 때 그러한 명시 설명 의무를 전화 모집인, 즉 텔레마케터 콜센터 직원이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험사가 해야 하는 설명 의무를 다하지 않았으므로 그런 이유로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은 부당하다. 따라서 법원은 의뢰인에게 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콜센터를 통한 보험계약을 체결했을 당시에 자신이 사실과 다른 내용을 보험사에 알렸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불이익을 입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위와 같이 보험사에서도 콜센터 텔레마케팅 과정에서 보험계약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을 설명하지 않았고 그 결과 위와 같은 잘못된 내용이 보험사에 고지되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는 보험사가 불이익을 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콜센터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보험을 가입하게 될 경우에는요, 보험사로부터 설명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가입했을 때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더라도 구제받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점들은 보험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신다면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고 불이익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으시다면 저희와 같은 보험 전문 변호사 또는 보험 전문 로펌에 필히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